아, 너무 더럽네. 준등기깡은 아까 했지만 반택이 두 개가 한꺼번에 와서. 근데 이제 이게 뭔지는 몰라서 지금 너무 설렙니다. 아, 지송이었으면 좋겠다. 헬프 앨범을 네 장인가 다섯 장을 샀는데 그 갈망 지성이가 안아줬거든요. 아무튼 개인적으로 아, 뭔가 두껍네. 이게 뭐지? 까만 박스가 예쁘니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 어? 아, 이게 그건가 보다. 그 마크 폴라랑 지송이 포카. 어, 이러다 하자가 생기겠네. 와, 그래도 다 폴라는 여기 봉투에 담아주시네. 감사하게도. 칼을 드렸지만, 어, 아, 맞다. 내가 두 장 시켰지? 아, 진짜. 히피 컨셉이 싫었는데 분명. 아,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만. 이걸 앞에다 넣어놔야 하기 때문에 사실 한 장만 더 양도 받으려 했는데, 아니 이거 지성이 포카가 포카랑 같이 두 개 다 파셔가지고. 와, 완전 꼼꼼하게. 아, 진짜 이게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진짜. 벌룬 세트를 사러 스스토어를 두 번이나 갔는데 두 번 다 품절이고 온라인 슴스토어도 품절이고 받은 날에는 매물도 별로 없고. 어머, 아, 근데 비닐로 피피네. 괜찮아.
진짜 하나, 하나도 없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뒤에 말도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니, 하지만 그건 욕심이겠지. 이제 마크 포카만 오면 된다. 아, 어, 너무 지저분해. 귀여운 마스킹 테이프네. 어, 센스 있어. 헉, 대박. 와, 내가 그렇게 덤을 퍼줬는데 덤을 받는 거는 처음이네. 아, 미친. 어떡해. 와, 찐포. 어, <laughs> 진짜 너무 감사. 퀄리티는 떨어지지만. 너 어떻게 퀄리티가 떨어진단 말을 하실 수가 있지? 와, 대박이다, 진짜. 어쩐지 느낌이 좋더라니, 이분한테 양도받을 때. 이게 좀 비싼 포카인데 인증사진도 안 요구하고 산 거거든요. 이게 아마도 반택이니까 헬퓨 지성이겠지? 아, 진짜 센스 있다. 하자가 있지만 어차피 콜북에 넣을 거니까 전혀 상관하지 않, 않고. 어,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지성이 특별 사인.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예쁘다. 왜 이걸 지금에서야 양도받을 생각을 했을까? 그냥 안 나오면 안 나오는 걸 받아들여야 되는데. 어, 근데 지성이 그거 어디 갔지? 뽀뽀. 아, 여기 있다. 어디 갔지? 지성이 콜북이?
지성이 콜북이, 콜북이 진짜 예쁘다. 아무래도 지성이 폴라도 하나 더 양도받아서 지성이 콜북에 넣어야 될 것 같아. 지성이 콜북이 어디 갔지? 헉! 아, 진짜 예쁘다. 어떻게 색감이 이렇게 딱 맞지? 난 정말 행복한 사람이야. 어, 잠시만. 저기. 여기는 이제 퓨처 지성인가 헬로 지성 올 자리. 폴카 이걸 뒤에. 끝.